네, 시월 십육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삼 절까지 부르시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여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병온케 하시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오 편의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만 먼저 읽겠습니다. 주님, 누가 주님의 장막에서 살 수 있겠습니까? 누가 주님의 거룩한 산에 머무를 수 있겠습니까? 아멘. 네, 시편 십오 편은 짧습니다. 시편 전체에서도 어, 특별히 사랑받는 다윗의 시입니다. 어, 저작 시기는 아마도 어, 주님의 장막, 또 주님의 성산 이런 표현이 나오는 것으로 보았을 때에 이 다윗이 오벳 에돔의 집에서 언약궤를 가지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어, 들어가는 그런 상황에서 부른 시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작이 되죠. 우리가 읽은 것처럼 주님, 누가 주님의 장막에서 살 수 있겠습니까? 누가 주님의 거룩한 산에 머무를 수 있겠습니까? 누가 주님의 성전에, 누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이런 질문으로 이해를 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열 가지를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를 한 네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먼저 이 절을 보시면 어, 깨끗한 마음, 또 깨끗한 어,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절 보세요. 깨끗한 삶을 사는 사람, 정의를 실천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깨끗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어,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마음이 찔려야 합니다. 과연 우리는 정의롭고 깨끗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아, 내가 정말 지저분했구나, 내가 불의했구나 하는 마음의 찔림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우리 성도님들이 그래도 어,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서 볼 때 저는 어, 여러분이 더 깨끗하고 또 더 어, 거룩하게 살아가려고 애쓰는 그런 노력이 있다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어제도 편찮으신 어르신이 계셔서 이제 심방을 하면서 이야기를 길게 나눴는데요. 어, 제가 참 어, 존경스러운 겁니다. 어, 남들 같으면 단호하게 처리할 문제이지만 어, 자신이 어려웠던 때를 생각하시면서 그래도 어, 그것을 이해하고 양해하고 어, 견뎌내려고 그렇게 애를 쓰시는 모습을 보면서 어, 참 대단하시다 하는 어, 존경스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와 교회가 요즘에 한국에서 어, 욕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이렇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보면 정말 바른 믿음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애쓰고 계시는, 몸부림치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질질 끌려다닌다거나 결단력도 없고 기준도 없이 적당히 뭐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렇게 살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나 기준을 세우되, 기준을 세우되 거기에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배어있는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전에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속는 것은 안 되지만 속아주는 것은 괜찮다. 여러분, 속는 것은 미련한 결과입니다. 그러나 속아주는 것은 긍휼과 자비의 결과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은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셔야 합니다. 그래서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러나 속아주는 것은 귀한 것이죠. 눈 감아주고 이해해주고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주는 이러한 태도로 살아가는, 그러나 지혜로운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준을 명확하게 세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들의 그 기준에는 긍휼과 자비가 녹아 있어야 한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그런 기준이 아니고 세상의 기준은 자기의 이익이잖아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기준에는 긍휼과 자비, 하나님의 마음이 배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긍휼과 자비가 배어 있는 명확한 기준과 명확한 어떤 그 이, 이 가치관을 가지고 그렇게 사람을 대하고 세상을 살아가는 이 균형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구분할 수 있는 지혜가 있으면서도 기준이 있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래요. 기준을 세우고 명확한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시되 그 가치관과 그 기준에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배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우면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머금고 표현하면서 그러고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는 언어 생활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언어 생활이 거룩해야 한다. 이 절 끝에서부터 보시면 마음으로 진실을 말하는 사람, 또 혀를 놀려 남의 허물을 들추지 않는 사람, 친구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 이웃을 모욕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 전부 언어 생활에 관한 것이죠. 거룩한 주님의 백성들은 말도 거룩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이 어, 말을 많이 하시고 사실 텐데, 이런저런 말들을 하실 텐데 그 말 한마디 한마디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배어 있어야 합니다. 아까 첫 번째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배어 있는 기준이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의 말에 거룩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오늘 어, 진실을 말할 수 있는, 거짓을 말하지 않고 진실을 말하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의 허물을 들추어내는 추한 짓을 하지 마십시오. 남들에게 해를 끼치거나 인격을 모독하는 천박한 말을 우리의 입에 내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당사자에게 가서 해야 할 말을 다른 사람에게 흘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건 비겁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좋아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뻔히 다 보고 계시는데 어리석게 미련하게 다른 사람한테 가서 슬쩍 다른 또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하고 하는 것은 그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그렇게 살았을 수도 있죠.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듣고서도 그렇게 살면 곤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다 부족하고 모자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좀 서로 감싸주고 좀 서로 이해해주고 서로 품어주고 서로 용서해주는 이러한 태도, 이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함부로 우리의 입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의 입술에서 추한 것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 오늘 여러분의 입술이 거룩하시고 하나님 모실 때도 기쁨이 되어드리는 그런 아름다운 언어 생활을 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을 함부로 하면 안 된다는 것이고, 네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연약한 자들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먼저 사 절을 보시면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자를 경멸하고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존경하는 사람, 맹세한 것은 해가 되더라도 깨뜨리지 않고 지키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이런 막말을 하는 사람들, 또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 맹세한 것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거죠. 그리고서 그냥 함부로 깨뜨리는 사람들, 이건 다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왜 이런 일들을 하게 되느냐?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그래요. 아, 사람들을 두려워하니까 하나님을 함부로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반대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세상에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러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이 깨끗하고 정직하고 거룩한 삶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세상 앞에서 담대하고 당당하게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 절에 나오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연약한 자들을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높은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않으며 무죄한 사람을 해칠세라 뇌물을 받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죠. 뒤집어서 말하면 약한 사람들을 등쳐먹는 고리대금업을 하는 사람, 혹은 무죄한 사람을 해치는 사람, 또 뇌물을 받는 사람, 하나님 이런 사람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뇌물이라고 하는 것은 힘 있는 사람들이 주는 거죠. 가진 사람들이 주는 거죠. 뇌물조차도 줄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사람들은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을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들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런 연약한 자들에 대한 배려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추수할 때 밭의 귀퉁이는 마저 다 추수하지 말라는, 남겨두라는 거예요. 왜요? 가난한 사람들이 먹을 것을 남겨주는 것입니다. 안식년 같은 것도 참 놀랍거든요. 여러분, 마을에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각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밭을 칠 년째는 가만 놔두는 거예요. 거기서 농사를 짓지 않고 거기서 뭐가 나와도 그걸 거두지 않는 것입니다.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그렇게 되면 이제는 가난한 사람들이 거기에 가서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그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놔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을 사랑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성전에 거할 만한 합당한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의 성전 안에 거할 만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